어, 그래서 여기저기 자랑할 일이 많다 보니까 돈 쓸 일이 많다.
네.
합격운이나 승진운, 그리고 이제 문서운은 확실하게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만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알아볼 주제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용띠분들의 신년 운세와 이분들만을 위한 특급 개운법 시간입니다.
음, 어, 용띠는, 어, 아무래도 그동안 이제 자리가 좀 많이 바뀔 일이 생겨서 이제 직업이 많이 바뀌어, 올해 아예 바뀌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십육 년도에 직업이 완전히 바뀌죠.
어,
그러니까 그 전에 준비했던 게 이십육 년도에 이제 완전히 확실해지죠.
네, 네.
그래서 자리를 매김하게 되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주변의 방해가 조금 없어지는 것도 있어요. 음, 그래서 조금 마음이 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럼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조금 이렇게 고민하고 좀 막혔던 것들도, 음,
음. 조금 풀리는 형국으로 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질병이 있던 분들은 완쾌가 될 겁니다.
어, 그래요?
네.
용띠분들 조금 어떻게 보면 올해 조금 많이 아팠던 분들은 건강 자체는,
네, 용띠분들. 음. 네, 그러니까는 만약에 뭐 암 같은 게 걸렸다가 뭐 치료 중이었다 그러면은 뭐 내년에 조금 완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음, 어, 내년에 그럼 좀 그런 운기 자체가 좀 건강 쪽으로는 정말 좀 잘 맞는 거예요?
음. 건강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거죠. 어, 그렇지만 이제, 어, 재산이라든가 이제 그런 부분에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소비 지출이라든가 좀 본인이 조금 내세울 일이 많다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여기저기 자랑할 일이 많다 보니까 돈 쓸 일이 많다.
네. 어, 근데 여기저기 좀 이렇게 자랑할 일이 많다 하는 건 좀 좋은 일이 많은 거 아닌가요?
네. 그 좋은 일은 많은 거죠. 그렇지만 지출 관리를 좀 하셔야 되는 거죠.
너무 또 너무 <laughs> 하면 세니까.
어, 어, 그렇죠. 어, 닭띠랑 좀 비슷한 게 용띠인데요.
네.
용띠하고 닭띠하고 조금 가오가 있는 동물, 그러니까 자기 가오에 사는 동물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될 건 있어요. 체면 차리다가 집안 망할 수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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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적당히.
네. <laughs> 네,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
이제 내년만큼은 그럼 좀 어떻게 보면 이동, 또 변화, 이게 좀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건가요?
음. 네, 네. 동쪽으로 꼭 동쪽 바다 갔다 오시면 좋습니다.
어, 동해바다 쪽으로, 예.
내년에 동쪽 바다 가셔가지고 네, 소원 빌고 오시면 용띠는 잘 먹힙니다.
음, 어, 용띠분들만을 좀 이분들만의 개운법이네요.
음,
그러면 이것도.
네, 동쪽으로 가셔가지고 좀 이렇게 소원을 빌고 오시면 좋고요.
네.
내년에 서해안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응? 용띠들은 서해안 안 가시는 게 좋고요.
네, 네.
어, 서쪽으로 여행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내년에. 음, 네, 서쪽으로 안 가시고 동쪽으로 가서 여행 가셔서, 어, 좋은 기운 많이 받아오시길 바랄게요.
어, 내년 서쪽은 피해야 되는 걸로.
음.
음, 그럼 동쪽도 어떻게 보면 산보다는 바다로.
네, 바다 가시는 게 좋습니다. 내년에는 바다의 기운이 강해지고요.
네.
바다의 기운, 바람이 또 많, 많이 불고 또 내년에 또 이제 바다의 기운이 강해지다 보니까 용왕, 용궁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용진자 가신, 가지신 분들이 조생 중에 그 용궁 자손이라고 해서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동쪽으로 가서 기도하시면 기도빨이 잘 먹힌다 해요. 네.
오.
음.
용띠분들 좀 다가오는 정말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거는 기대해봐도 좋고 가장 크게 달라지는 게 있다면 어떤 식으로 변화가 생기게 될까요?
네. 음, 동쪽으로 가서 기도를 하시면 아마 합격운이나 승진운, 그리고 이제 문서운은 확실하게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오, 정말 좀 문서 관련된 것도 있는데, 예.
음, 명예 쪽하고 좀 관련이 있는 그런 운 쪽은 동쪽으로 가서 기도하시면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음, 네.
승진이나 진급 그리고 합격은 정말.
그리고 합격 명예 관련된 부분은 굉장히 명예가 실추되셨다면 명예를 다시 얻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어, 그럼 용띠분들 중에서도 이런 그런 좋은 운을 조금 타고난 월생이 있다면 좀 몇 월생이 느껴지실까요?
음. 음력 구월생 괜찮고요. 뭐 음력 오월생도 괜찮죠. 어, 아마 음력 오월생하고 음력 구월생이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아마 요번에 가서 운풀이 제대로 하고 오면 굉장히 운맞이가 잘 될 그런 띠입니다.
예, 예. 오, 근데 그런 운맞이도 정말 동해바다에서 기도하고 오는 걸로.
네, 예. 그래서 가실 거면은 아마 십오 일이나 십칠 일, 그러니까 음력으로 십오 일이나 십칠 일 날 날짜를 잡으셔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음, 매달 어떻게 보면 음력 십오 일, 십칠 일.
네. 음, 음력 십오 일이나 십칠 일 날 날짜 잡으셔서 가면은 딱 맞으실 겁니다.
야, 그 반대로 용띠분들이 이것만큼은 조심하고 대비하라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그러니까 용띠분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거죠. 용띠분들이 하시면 안 될 게 원래 살생하시면 안 되는데 이게 산에 가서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나물 같은 거 캐시면 안 돼요.
네. 아, 그래요?
나물도 캐시면 안 되고 돌 같은 거나 이런 남의 거를 주워오면 안 되거든요.
예.
그러면 동토가 크게 납니다.
음.
지나가다가 이제 나뭇가지가 있어서 꺾었다. 뭐 그랬을 경우 동토 날 가능성이 높은 게 용띠예요.
네.
어, 그러니까 조상 기운을 가장 많이 타거든요, 내년에.
오. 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산소를 가셔가지고 만약에 남의 묘를 이렇게 돌봐주거나 이런 선의를 베푸면 좋은 일이 있겠지만 그냥 지나가다가 귀찮다고 해서 밟아버리거나 뭐 이렇게, 이렇게 꺾어버리거나 이렇게 뭐 죽이거나 뭐 아니면 남의 거 파갖고 오거나 이러시면 내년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어, 내년에 그것만큼 정말 조심해야겠네요.
네, 정말 하시면 안 돼요.
어.
남의 거 탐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내년에 그거 하시면은 도루묵이다. 좋은 일이 다 도루묵이 된다 해요.
음.
음.
그럼 또 그것도 조-, 특히 조심해야 되는 월생이 있다면 몇 월생이 느껴지실까요, 선생님?
음력 칠월생입니다.
음력 칠월생 분들.
어, 음력 칠월생하고 팔월생은 산에 가셔가지고 뭐 나무든 뭐 과일이든 뭐, 어, 열매든 뜯어오지 마세요. 음, 절대 안 돼요. 음.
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 용띠분들을 위한 개운법까지.
음. 그 이분들이 또 그 이쁜 걸 좋아하다 보니까 또 이쁜 돌 같은 거 주워올 수 있어요.
네.
근데 그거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내년에 절대 안 됩니다, 우리 용띠분들.
<laughs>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음.
그래서 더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끝으로 우리 용띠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용띠가 그래도 올해보단 내년이 훨씬 더 좋고요. 또 몸이 좀 병약하신 분들, 그리고 자기가 위치가 안 잡혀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을 거예요. 자기 자리가 없어가지고. 근데 어, 직장에서 만약 인턴이었다면은 인턴이 아니라 정직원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음,
그러니까 좋은 일이 있으니까 조금 버텨보세요. 어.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